자, 이제 출렁다리 마장호수, 파주와 양주 사이에 있는 마장호수 출렁다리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시는 최 여사님 모셨습니다.
이거 출렁거릴까?
출렁거리겠죠? 벌써 출렁거리는 것 같은데. 이게 나는 사실 출렁다리를 사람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주요 관광지에 출렁다리가 있어요.
아,
어디 가도. 이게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.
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 데는 뭐 모든 곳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그치, 이게 호수가 있어야 되는 거지.
근데 이 호수가 있기 쉽지 않으니까. 약간 출렁한다.
여보 서보세요. 딱 가운데.
여기 좀 무서워.
하나, 둘, 셋.
흔들린다. 흔들려.
자,
여기 이렇게 있어서 좀 무섭다.
이게 뭐 좋은가요? 건너니까?
아, 뭐 괜찮은데.
괜찮아?
여기 경관이 좋잖아, 뭐. 이렇게 보면 경관이 좋잖아요. 와.
경관이 좋다.
어. 오, 출렁출렁해.
나는 근데 별론데.
여기 뭐 문화재라도 하나 있어야 괜찮아.
<laughs> 이 출렁다리는 건너가면 차 때문에 다시 건너와야 되잖아.
응. 응, 응, 응. 그치.
그래서 주차장 요금을 하루 종일 요금으로 받는 것 같아.
아,
아, 이렇게 바닥이 보이네요.
좀 무서워, 무서워요. 여기 좀 미끄러질 것 같아.
여기?
응. 괜찮아?
조금.
좀 반들반들해갖고 물 있으니까.
근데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.
어, 얘 금방 온다.
근데 이게 없었으면 삥 돌아왔을 텐데.
저쪽에도 뭔가가 그런 이렇게 조성이 돼 있네.
그렇지, 그렇겠지.
음.
이게 어르신들이 참 좋아해요.
아, 어, 딱 좋네, 진짜.
어디 출렁다리
어, 어.
생겼다 그러면 가보고,
이게 많이 힘들지도 않고, 좋네.
우리 장모님도 좋아하시지 않을까.
장모님.
아, 오, 진짜.
거기 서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흔들려, 흔들려.
난 별로야.
역시나 별로야?
출렁다리 체험 끝.